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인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 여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은 누구냐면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자, 먼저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시에 그가 복음을 믿었고 이 차 전도여행 시에는 선교사역에 합류하였습니다. 그는 비록 아버지는 이방인이었지만 외조모 로이스 또 어머니 유니게의 신앙적인 유산을 잘 이어받아서 성장하였고 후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믿은 다음에는 믿음의 아들로서 또 사역의 후계자로서 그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한 인물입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파견하고자 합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하는 이로서 사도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또한 전하여 주기에 적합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디모데를 가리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네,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일에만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생각하고 주님을 섬겼던 인물입니다. 또한 믿음의 연단을 잘 받아서 사도 바울을 믿음의 아버지로 생각하면서 함께 디모데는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던 것이죠. 사회가 점점 개인주의화 돼가고 더 나아가서는 이기주의적인 모습이 만연하여 가는 이런 시대 속에서 그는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며 또 사도 바울의 그런 사역을 함께하였고 또 많은 연단 속에서도 이를 감당한 인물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러한 디모데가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하는 것을 알고 예, 빌립보 교회에 지금 파송을 하겠다, 그렇게 예, 지금 빌립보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나만 또 나의 가정만 이런 걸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협력하고 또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귀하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한 사람이 나오죠. 바로 에바브로디도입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의 대표적인 사역자였습니다. 비록 디모데만큼 많이 성경에서 언급되는 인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역시 그리스도의 일이라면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을 정도의 헌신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지금 연금 상태에 있음을 알고 그를 파송하여 사도 바울의 사역에 함께하면서 섬길 수 있게끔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하였던 것이죠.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네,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죠. 에바브로디도가 디모데 교회, 빌립보 교회에서 로마의 연금 상태인 사도 바울에게 파송하였다고 했죠. 왜요? 네, 사도 바울의 복음 사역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런데 로마에 왔을 때 그가 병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냥 병이 아니라 죽게 될 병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하심 속에서 다시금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빌립보 교회까지 이 소식이 전해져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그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회복이 되었죠. 에바브로디도가 회복이 되었으니 사도 바울도 걱정을 이제 없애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이 회복의 모습을 다시 빌립보 교회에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보내줌으로써 그가 회복된 모습을 보면서 빌립보 교회에도 이제 근심이 없어지고 위안을 받게 하려고 사도 바울은 다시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그를 교회에서 좀 기쁨으로 영접하고 존귀하게 여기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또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참으로 귀한 헌신적인 사역이 심겨졌음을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물론이거니와 이렇게 디모데 그리고 에바브로디도, 자, 이러한 이들이 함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희생적인 섬김이 얼마나 가득했는지를 알게 됩니다. 서로를 또 생각하고 서로를 섬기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섬김의 헌신이 너무나 아름답고, 결국 이러한 사랑의 수고가 빌립보 교회를 은혜와 사랑이 풍성한 교회로 자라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해 주신 것이죠.
오늘도 이러한 사랑의 헌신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믿음과 사랑과 구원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쓰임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나 개인에만 머물지 않고 이렇게 사랑의 헌신 또 섬김 이렇게 이어져서 우리 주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믿음이 개인주의를 넘어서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하고 헌신하는 데까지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비록 적지만 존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헌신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기도하며 섬기고 주님의 교회를 함께 수고하는, 그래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기쁨과 영광이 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